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보티즈 제3장 도는 것과 미는 것. 오늘 이 시간에 저희가 만들어 볼 것은 고래 로봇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재미있게 저와 고래 로봇을 단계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고래 로봇 만들기 전에 먼저 전체 부품에 대해서 한번 준비하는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먼저 페이지로는 여러분들 책 페이지로는 페이지 37페이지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37페이지부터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리벳이 숫자가 좀 많아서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거니까 차분하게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파란색 리벳이 15개, 그 다음에 검정 리벳이 5개, 그 다음에 오렌지, 주황색 리벳이 2개, 그 다음에 하얀색 리벳이 무려 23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리본이 2개, 그 다음에 큰 리벳이죠? 회색 리벳이 총 6개, 큰 리벳이 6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스페이서가 2개, 그 다음에 여러분 캡 어댑터라고 아시죠? 이렇게 구멍이 좌우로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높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뒷면은 평평하게 돼 있는 이 캡 어댑터 하얀색으로 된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지난주에 처음 보는 건데요. 이거는 사이드 어댑터라고 합니다. 보면 한쪽 면에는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 면에는 왠지 썰매처럼 발받침을 놓는 것처럼 살짝 기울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부품. 네, 요거가 사이드 어댑터. 요거는 지금 선생님 하나를 준비했었는데 요것도 두 개, 사이드 어댑터도 두 개, 선생님 찾아볼게요. 사이드 어댑터도 두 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1단 브라켓 구멍이 두 개 있고 한쪽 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세워져 있는 구멍이 있는 거, 요게 1단 브라켓인데 요거 두 개, 검정색 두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워졌을 때 두 칸이 있죠. 2단 브라켓이죠. 한쪽 면은 평평하고 한쪽 면은 홈이 들어가 있는, 저는 지난번 만들기에도 썼던 브라켓인데요. 작은 2단 브라켓 한 개, 그 다음에 지난주 썼던 저속 감속 모터, 저속 감속 모터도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부품을 한번 더 준비해 볼게요. 네, 두 번째로 이번엔 처음 본 부품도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부품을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딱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이는 하얀색 좀 무게가 있는데요. 요거가 리튬이온 전지입니다. 네, 동작을 할 수 있게 전지, 또 충전한 부분 다음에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전지 한 개하고 리튬이온 충전기, 뭐 핸드폰 배터리 충전하는 것처럼 여기에 결합해서 충전하는 건데요. 일단 이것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런 하얀색 하나 들어있을 겁니다. 이렇게 핀을 넣을 수도 있고요. 요거가 스위치라 그래서요. 요거 한 개 필요하고요. 여러분들 검정 십자원 잘 아시죠? 안으로 들어간 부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반대편은 밋밋한, 물론 여기 안에 구멍들은 홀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요거 십자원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막대기처럼 생긴 거 축 이거 한 개 잃어버리지 않게, 작은 부품들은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준비해 줍시다. 그 다음에 오렌지 주황색 plate 1x6, 네, 구멍이 쭉 6개 나열되어 있는 거 요거 한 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옐로우 플레이트인데요. 이 친구는 여기 왜 있는지 비교하려고 했었는데 이 친구는 뿅 사라져 주고요. 이거는 구멍이 총 11개 있는 노랑 플레이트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플레이트인데요. 세로가 2개, 가로가 뭐 이건 세로 가로는 이렇게 놓는 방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선생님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는 거에서는 세로가 2칸, 가로가 6칸짜리 파란 플레이트 한 가지. 그 다음에 두 칸, 7칸짜리 하얀색 플레이트가 두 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칸, 그 다음에 8칸짜리 하얀색 플레이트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 밑으로 3 by 5 해서 3칸, 5칸짜리 플레이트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준비할 게 파란 플레이트인데요. 두 개가 준비한데 3 by 5, 이것도 3 by 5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부터는 세로, 가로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것도 이거 두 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3 by 7. 선생님이 영어와 한글이 이렇게 하나만 써야 하는데 왜 3은 3이라고 나오고 7은 7이라고 나올까요? <laughs> 네, 3 by 7 플레이트 파란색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삼각 플레이트 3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얀 플레이트인데요. 5 by 5, 네, 똑같은 거 5 by 5 요거 두 개 플레이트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5 by 12, 이 플레이트도 두 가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부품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준비한 부품과 두 번째 준비한 부품들이 있는데요. 좀 넓은 책상이라든지 아니면 넓은 책상이 아니면 리벳 같은 경우는 작으니까 이렇게 이런 리벳을 담아놓을 수 있는 부분들, 이런 통을 준비해서 놓아두면 여러분들이 조립하면서도 잃어버리지 않고 부품을 잘 보관하고 조립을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점 유의해서 저희가 오늘은 고래 로봇 만들기 한번 쭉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고래 로봇 만들기 1단계 부품과 조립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1단계, 2단계를 연속으로 할 건데요. 일단은 1단계 준비물은 노란색 리벳 2개와 저속 감속 모터 하나, 그 다음에 사이드 어댑터 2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선 달린 쪽을 자기 몸 바깥쪽으로 가게, 보이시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게 하시고, 자기가 요 동그라미가 보이는 선 없는 부분이 자기 몸 쪽으로 이렇게 먼저 바라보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식이냐면 여기 지렛대 같이 아까 썰매 받침대 같은데 여기 홈이 있는데 홈에 이렇게 끼울 수 있거든요. 홈을 끼우고 이렇게 하나 놓고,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반대편도 사이드 어댑터로 끼운 다음에 이렇게 조립하는데 리벳으로 결합을 해주면 되는데, 어디에다 결합하냐면 선이 없는 쪽 양 사이드 쪽 먼저 오른쪽부터 끼워 볼게요. 결합하고 핀홀을 넣고 그 다음 핀을 탁 결합해서 여기까지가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검정 리벳 하나, 그 다음에 1단 브라켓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 아까 조립한 기계를 옆으로 돌려서 여기 밑에서 보이는 첫 번째 구멍하고 1단 브라켓의 가운데 구멍, 첫 번째, 두 번째 구멍 보이시죠? 여기 두 번째 구멍을 결합시켜 주는데 여기 툭 튀어나온 부분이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놓은 다음에 검정색 리벳으로 이렇게 결합해 주시면 2단계 조립을 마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3단계, 4단계 연이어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2단계에서 조립했던 부품을 그대로 놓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필요한 부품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검정색 리벳 하나, 그 다음에 1단 브라켓 하나, 그 다음에 십자혼, 그 다음에 축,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결합해 볼 것은 여러분들이 이 동그라미 원 보이시나요? 여기에 십자혼을 결합할 건데, 여기에서 핵심은 십자혼에 평평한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이 평평한 부분이 바닥면으로 가고 들어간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부품에 올려준 다음에 십자혼에 이 모양이 있는 부분 있죠. 그 다음에 그냥 동그라미 원이 있는데 못을 박듯이 이렇게 평평한 면이 위쪽으로 오게끔 해가지고 한번 끼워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핀이 끝까지 들어가게 쭉 밀어줘야 돼요. 여기 축이 끝까지 들어가게 쭉 밀어줘야 한다는 거, 그거를 조금 잊지 않고 여기 결합을 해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1단 브라켓을 이 튀어나온 부분이 몸체, 이 바닥면 쪽으로 가게 한 다음에 이 검정 리벳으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일단 3단계 조립이 끝났고요. 저희가 4단계 바로 이어서 하면 4단계에 필요한 부품은 이 노란 플레이트 하나하고 그 다음에 검정 리벳이 필요한데요. 이 노란 플레이트는 11칸짜리를 준비하면 됩니다. 3단계에서 조립된 거에서 십자원을 조금 구멍을 수직으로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놓아준 다음에 그 위에 이 노란색 플레이트의 맨 아랫면과 이 동그라미의 아랫면 두 개를 결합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조립이 끝났습니다. 흔들리죠? 그러면 다음 단계 한번 만나볼게요. 4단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제는 다섯 번째 단계의 부품과 조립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조금 신경을 더 써서 조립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게 하얀색 리벳 4개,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더 가져와야겠네요. 파란색 리벳 4개, 그 다음에 2x7, 네, 2x7 플레이트 하나, 그 다음에 3칸, 5칸짜리 플레이트 파란색 요거 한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캡 어댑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작은 2단 브라켓 요거 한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아까 조립했던 그 부품에 끼우기 전에 먼저 이 부품들을 한번 결합해 볼 건데요. 먼저 작은 2단 브라켓을 봅니다. 이렇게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 있죠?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 홈이 파이고 여기 뭔가 좀 튀어나왔죠? 여기는 반대편은 평평합니다. 여기는 홈이 좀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럼 이거를 자기가 왼손 이렇게 해서 의자처럼 놓은데 홈이 파있는 부분이 오른쪽으로, 자기 오른쪽으로 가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러면 뒤집어서 조금 세워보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여러분들 보면 여기가 짧고 이 부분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립해야지 반대로 조립하면 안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 어디랑 어디랑 먼저 결합할 거냐면 여기 두 가지 두 구멍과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이 세로 두 개를 결합할 건데요. 어떻게 결합하냐면 이렇게 결합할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결합할 건데 이거를 하얀 리벳으로 먼저 두 번째 칸에 끼우고 다시 남은 하나 더 이렇게 끼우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캡 어댑터 보이시죠? 캡 어댑터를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말고 반대편을 이렇게 밋밋한 반대편에 여기 두 가지 구멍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댑터에 이 플레이트의 이 부분하고 결합할 거예요. 어떻게 놓냐면 그냥 여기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밑으로만 놓으면 알아서 구멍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구멍에서 다시 첫 번째 구멍 결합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구멍에 다시 흰색을 결합해 줍니다. 됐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조립했었던 본체를 두 부품을 가져오고요. 이 부품을 왼쪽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바닥에 일단 놓을게요. 헷갈리니까. 그 다음에 이 2단 브라켓에서 왼쪽으로 오게 이렇게 왼쪽, 오른쪽 오게 이렇게 해서 위에다 씌워줄 건데요. 이렇게 놓아봅니다. 바닥에. 이 두 개를 연결할 때 필요한 게 이 파란색 플레이트인데 어디 어디를 결합하냐면 첫 줄에 첫 번째, 세 번째 칸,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첫 번째, 세 번째 칸을 어디다 결합하냐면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두 칸은 여기 보이는 왼쪽부터 봤을 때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하고 여기 첫 번째 칸을 결합합니다. 일단 놓아 볼게요. 이렇게 살포시.
그러면 이 하얀 플레이트에 하나, 두 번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째 칸이 여기랑 여기랑 결합이 자연스럽게 되겠죠? 먼저 그러면 이 두 개를 결합해 볼게요. 조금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뜹니다. 떴을 때 이렇게 놓고 결합하고 결합하고 결합이 됐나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살짝 놓아봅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플레이트의 첫 번째와 여기 파란색 플레이트의 끝에 두 개 단을 결합하면 되는데, 이것도 좀 이렇게 하면 뜨죠? 뜬다는 게 여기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립하다 보면 이렇게 뜬다는 표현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조금 들어주면서 결합하고 이렇게 결합하면 저희가 다섯 번째, 잘 보이시나요? 다섯 번째 부품 설명과 부품 조립을 마쳤습니다. 네.